안녕, 탐쌤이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Nowadays, nowadays, 요즘, even bus drivers, 자, 얘가 주어다. Even bus drivers, 심지어 버스 기사분들까지도, 자, won't allow, won't allow가 동사다. Won't allow. 자, won't allow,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Won't는 will not이다. Will not allow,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또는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you가 목적어다. 당신이 to get on the bus, to get on the bus, 얘가 목적격 보어다. 목적격 보어. 자, 그러면 당신이 버스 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자, if 만약에 you are not wearing a mask, 만약에 당신이 wearing a mask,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면. 자, 정리해보자. Nowadays 요즘에 심지어 버스 기사분들까지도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자, 당신이 뭐 하는 거, 버스 타는 것을 만약에 당신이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면. 오늘은 여기까지.